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르고 코인이 김치코인으로서 이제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김치코인 아르고의 슈팅자리 매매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볼 예정이니까요. 자, 오늘 영상 내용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고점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될지, 그리고 물리신 분들은 지금 어떻게 추가 대응을 고려해야 될지, 그리고 신규 진입 기회를 노려보시는 분들과 그리고 앞으로 김치코인의 특성은 자, 시세에 나온 이 수급 들어온 캔들의 시가 라인이 미래 시점에 강한 지지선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백칠십 원 가격을 활용한 네, 여러분들 타점 잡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릴 거니까 네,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코인으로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네, 무료 추천 코인들 같이 네, 무료로 네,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혼자서 어떤 코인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자, 여러분들도 추천 코인으로 네, 좋은 수익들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소통방 초대해 드리고 있고 입장 방법은 하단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 번 아니면 아르고 혹은 여러분들 물려 계신 코인들 네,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자, 다음 영상 촬영이나 소통방에서 대응 전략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르고 코인 같은 경우는요. 자, 이제 차트를 좀 큰 관점에서 보면은 자, 요렇게 자, 요 코인의 추세 하단 가격이 백 원과 자, 팔십오 원 가격으로 확인이 돼요. 그래서 과거에는 요 팔십오 원 가격을 깨고 저항받고 저항받다가 강한 뭐가 터지니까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요 매물대를 뚫어내니까 팔십오 원에서 자, 무려 팔백 원에서 육백 원까지 폭등이 나왔던 과거력이 있는 네, 코인입니다. 자, 근데 이때는 이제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까지 이제 폭발이 나왔었기 때문에 자, 이제 비트가 올라가면 아르고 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네, 움직임을 네, 과거 패턴을 통해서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 작년, 재작년 네, 비트가 네, 육만 불에서 칠만 불 정도의 시세를 만들 때 요 쌍고점의 패턴과 그리고 아르고 코인의 요 쌍고점의 패턴이 유사하죠. 그래서 비트가 추가적인 돌파자리를 만들면 네, 아르고 코인도 폭발적인 시세가 나올 수 있으니 자, 과거에 물리신 분들 그리고 작년에 물리신 분들은 자, 이번에 일봉상 추세 하단 자, 팔십오 원과 자, 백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을 중장기 저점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하셔가지고 평단가를 낮춰놓고 우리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즉 내년 사월에서 오월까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매매 전략 네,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현재 가격에서는 자, 오늘 자, 요 백육십 원 가격 그리고 백칠십 원 가격 위에서 오늘 대량 거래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목표가는 조금 이따 정리를 해드리겠지만은 조금 큰 시세가 분출이 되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백육십 원과 백칠십 원 가격까지 조정을 받게 되면 자, 요 자리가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저점 매수의 기회니까 요 타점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현재 오늘 백칠십 원 위로 강한 수급이 들어왔다. 추후에 백육십에서 백칠십 원 가격 부근이 저점 매수 기회가 될 것이니까 이 부분 먼저 좀 체크를 하도록 하겠고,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육백 원에서 이제 칠백 원, 팔백 원 정도까지 올라갔었던 우리 아르고 코인이 자, 과거의 추세 상단 저항대를 체크를 해보니까 자, 이백삼십 원 가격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이 이백삼십 원 가격을 이탈했다가 돌파하고 지켜주고 이탈하면서 저항받고 그리고 여기서 또 저항받고 저항받고 저항받으면서 자, 이백삼십 원 부근에서는 어, 일시적으로 돌파는 하지만 자, 이제 일 차 저항대가 요 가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자, 이백팔십 원 가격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고 이백팔십 원을 돌파 시 위로는 네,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원 가격을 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로 현 시점 이백삼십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 네, 이백삼십 원 가격 돌파 시 이 차 이백팔십 원, 삼 차 삼백육십오 원까지 네, 추가 상승 기록하는지 네, 여러분들 추적하시면서 이제 어떻게 될 때 위에서 저항받고 차익 떨어질 때 약세 전환될 때 고가 매도 통해서 수익을 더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 차 요 삼백육십오 원 가격을 돌파한다면은 자, 위로 추가적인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게 될 텐데, 자, 그때 매매 전략은 제가 소통방에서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약세 구간을 마무리하고 오늘 처음으로 이제 강세 구간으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당분간 개인적으로는 이백삼십 원 돌파 가능성을 높게 전망을 하도록 하겠고요. 요 자리를 뚫어내면은 그 위로 상방 얼마까지? 이백팔십 원과 그리고 삼 차 저항대 삼백육십오 원까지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까 우리 아르고코인의 추가 시세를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이백삼십 원 위로 기준 잡아서 요 자리를 뚫어내면 이백팔십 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돌파 못하고 꺾이면 요 자리에서 일 차 매도, 그리고 이백삼십 원 지켜줄 때 재공략 통해서 그 다음 추가 목표가 다시 일 차, 이 차 목표가가 일 차로 바뀌죠. 이백팔십. 그리고 삼 차 목표가가 이 차로 바뀌니까 삼백육십오 원까지 네, 추가 상승 노려보는 전략을 좀 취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요 장대양봉을 기록한 수급의 네, 거, 캔들의 이제 저가와 그리고 그 이후에 밑꼬리 달고 반등이 나왔던 가격이 자, 백구십에서 이백 원 가격이기 때문에 자, 분봉상 단기적으로는 얼마? 백구십 원과 이백 원 가격대를 여러분들이 단기 지지선으로 잡고 요 가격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추가 상승 노려보시는 게 적절할 것 같다. 이렇게 오늘 분석 네, 영상 매매 전략 점검을 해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 여러분들 잘 숙지하셔서 네, 좋은 수익 같이 네, 만들어 가시면 네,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혼자서 우리 아르고 코인의 백구십 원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을 좀 잡기가 어려울 것 같다. 그리고 이백삼십 원 돌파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을 매일매일 만들어가고 있는 자, 소통방에서 네, 여러분들에게 네, 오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네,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십칠 퍼센트, 백 퍼센트 크게 또 수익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셔서 네, 여러분들 고가 매도 전략들도 같이 공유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자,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계속해서 추적하고 공부하고 비트코인 방향성 같이 네, 이슈들 점검하실 분들은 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네, 어떤 코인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가이드라인 받고 네, 계속되는 수익과 성공을 통해서 자신감을 회복하고 원금 회복하고 투자 수익을 만들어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네, 김치코인 아르고, 네, 왜 김치코인인지는 자, 시가총액이 일단 첫 번째 구백억 정도로 작고 업비트에서 거래 비중이 팔십 퍼센트 정도가 진행되기 때문에 자, 김치코인 특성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알아봤으니까요. 오늘 내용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추가 수익 잘 확장 지어 가시길 바라겠고, 지지와 저항 활용해서 혼자서 매수매도 타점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네, 추가 가이드라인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